지금 찍고 있어요?
그냥 테스트 삼았어. 아, 더러워.
차 버려질 것 같은데.
누가 차 버리고 왔네 이거. 아, 내 눈! 누가 보면 버린 차냐. 어떻게 얘가 더러워지지? 안녕하세요, 손 팀장입니다. 아, 부끄러워. 오늘은요, 저희 대표님 차 세차할 건데요. 차가 너무 더러워요. 일단 실내부터 할 거예요. 비위가 약하신 분들은 잠깐 꺼두세요. 여러분, 이거는 절대 주작이 아닙니다. 아이고, 이 뭐야 이게 도대체. 도시락 먹다 남은 쓰레기, 음식물이죠. 거기다가 커피 먹다 남은 거. 아이고, 안 열어볼란다. <laughs> 보시면은 막 널브러져 있고, 애들이 먹다 남은 쓰레기들, 장난감 전부 먹다 남긴 거죠. 음료수, 책. 여기 밑에 보시면은 매트 밑에도 흙이랑 과자 부스러기랑 엄청나게 흘러져 있어요. 그래서 이거 치우려면은 제가 오늘 한 4시간 정도는 작업해야 되지 않을까. 일단 먼저 쓰레기부터 치우겠습니다. 자, 지금 대략 쓰레기만 치웠는데요. 한 차에서 쓰레기가 이만큼 나왔어요. 청소 끝나고 대표님 좀 혼내야겠습니다. 이제 차 넣어가지고 먼지 털고, 지금 보시면 매트 많이 더럽잖아요. 이런 매트 세척하는 법, 그리고 차에 가죽 세척하는 법, 그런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끝.